외관상은요, 상당히 되게 잘생겼어요. 연비가요 구 점 오 킬로미터예요. 이렇게 대형 에스유브이 자체가
이 열과 삼 열이 넉넉하다는 거일 것 같아요.
장거리 여행 가기 진짜 좋은 차예요.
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차급 중고차만 판매하는 우리들 모터스 실장 함연아입니다. 우리들 모터스에서는요, 매일매일 좋은 차를 한 대씩 한 대씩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잘 나가는 에스유브이 갖고 나왔습니다. 벤츠 GLS 삼오공 D 포매틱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팔 년 삼월식입니다. 키로수는 삼만 천 킬로미터 뛰었고요. 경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오늘 판매 금액은요, 팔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벤츠 지엘에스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실장님, 이 차는 어떤 차량인가요?
네. 이 차는요, 이천십육 년도에 부분 변경된 모델입니다. 지엘 클래스가 지엘에스로 변경이 됐습니다.
네.
외관상은요, 상당히 되게 잘생겼어요. 모노코크 바디예요.
오! 모노코크 바디면은 연비가 엄청 개선됐겠네요.
개선됐고요. 승차감도 상당히 좋고요. 플렉 자체가 단단합니다.
그러니까 모노코크 타입이 어떤 거냐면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항공기는 이렇게 통으로 만듭니다. 거기서 그 안에다가 이 부품들을 넣는 거고요.
네. 네.
근데 에스유브이들은 보통 프레임 body를 해서 이렇게 H자로 body에다가 딱 씌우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근데 이건 모노코크 타입이기 때문에 통 자체가 통이에요. 알루미늄 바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가볍죠. 호불호는 있는데 연비는 확실히 개선이 되죠. 연비가 얼마나 개선된 거예요?
연비가요 구 점 오 킬로미터예요. 이렇게 대형 에스유브이 자체가 어마어마하죠.
와, 어마어마하네요. 저는 이 차를 딱 봤을 때 처음에 놀랬던 게, 음. 와, 이거 엄청 웅장하다. 이거 연예인 나오는 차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요, 이 차는 칠 인승이고요, 사륜입니다.
사륜구동입니다. 그리고 이제 소비자들께 좀 말씀을 드리면 벤츠는 지엘에이, 지엘이, 지엘에스가 있어요.
네.
에스유브이의 S클래스.
그리고 제일 큰 차예요.
네. 제일 큰 차입니다.
근데 잘생겼어요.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볼까요? 네. 별 모양이 되어 있어요.
별명이고요. 타이어 보세요.
엄청나게 크네요.
네.
외관 한번 보시죠, 시장님.
외관은요, 음. 진짜 깨끗해요. 엄청나게 길죠.
야, 이 큰 차가 이렇게 깨끗해? 웬만한 차 부딪혀도 끄떡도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각을 딱딱 줘가지고 나 단단하다라는 걸 느끼는 것 같아요.
당연하죠. 네. 밑에 사이드 스탠드도 있어서 음. 예, 오르고 내리기가 편할 것 같아요.
실장님이 좋아하시는 고스토도에는 대박입니다.
대박이야. 근데 에스유브이가 들어가.
어, 그러니까 에스유브이의 S클래스죠.
나 이거 처음 봤어.
앞에 어떠세요?
앞이요, 이렇게 각졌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커요. 큼직하게. 약간 남성의 근육 몸매처럼 이 칼을 살아, 살아놓은 것 같아요. 이거 왜 뚫려 있어요, 이거?
바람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럼 일로 싹 나가면서 엔진을 식혀주는 거죠.
나 이게 궁금했거든요. 근데 고객님도 궁금할걸?
어, 그럼요. 그리고 높이는 천구백팔십.
와.
그 다음에 길이는 오천백이 넘어요.
야.
거의 카니발만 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이엠지 라인 들어가 있어서 범퍼 같은 경우에 살짝 멋있게 되어 있고,
이런 데 보시면 큼직하게 되어 있고요. 이런 라이트 보세요. 너무 고급지지 않아요?
야, 웅장 그 자체네요. 조수석 부분입니다, 실장님. 뭐 외관은 볼 거 없잖아요.
외관 정말 깨끗하고요. 이 차 가격이, 신차 가격이 일억 이천오백만 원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이 우선 사천만 원 정도의 감가상각 된 거예요.
네. 간다. 정확히 팔천이백구십만 원이니까요. 사천이백만 원 이상 돼 있는 거죠.
근데 이 차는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용도 이력 전혀 없어요.
맞습니다. 예, 요소수 넣는 부분이 있어요. 요소수는 디젤 엔진이 이제 연소돼서 딱 나오면 거기서 이제 요소수를 싹, 싹 풀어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게 중화가 돼서 휘발유차보다 더 공기 오염도가 낮대요.
근데요, 요소수소 요소수 하잖아요.
네.
그럼 요소수를 어디서 사서 넣어야 돼요?
네. 이건 뭐 마트에 가도 있어요. 뒷모습입니다. 와우, 실장님, 이 크롬 보세요.
네.
와.
반짝반짝 빛나요.
야, 멋있다.
큰 차인데 불구하고 낮아요. 그래서 짐을 싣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게 크롬을 해놨잖아요.
맞아요.
기스나지 말라고.
음, 맞아요. 실장님, 이 차하고 지바겐하고 어떤 거 타실래요?
저는요, 지바겐은 솔직히 네. 갖고 다니는 기름 먹는 통이에요.
네, 맞아요.
오 킬로미터도 안 돼, 아예.
한 삼 킬로미터 뛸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차 타요.
이게 연비가 얼마죠?
연비가요, 구 점 육 킬로미터예요.
엄청 좋다. 디, 디젤 엔진이잖아요.
예, 디젤 엔진이고요. 특히나 이 차 같은 경우는 칠 인승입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 봐요. 네, 빨리 열어볼까 봐요.
파워 트렁크예요.
와. 와우, 진짜 넓네. 비닐 안 벗겼어요? 그대로 비닐이, 비닐이 그대로 있습니다.
벤츠.
이렇게.
나 우리 고객님 이거 사면 나 벤츠 키오야 사주고 싶다.
아, 진짜? 그리고 이게 또 좋은 점이 이게 이어 시트까지 폴딩이 된다는 거잖아요. 오, 자동으로, 그죠?
네. 자동입니다. 와우. 힘을 가하지 않아도 돼요.
어, 이렇게. 이게 폴딩이 다 되거든요.
네.
이어 시트까지 폴딩하면은 백팔십오.
그리고요, 여기 사이에 이제 차박할 수 있게끔 십일 볼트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런 데 보시면 컵이라든지 뭐 너무 깨끗하게 잘 돼 있어.
네. 너무 깨끗하네.
천으로 깔려져 있어요.
고급스러운 천이 깔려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스티커 비, 예, 비닐 그대로 있어요.
카페트 같아, 꼭.
어, 내가 왜 가져오려고?
깨끗합니다. 그러시면 안 돼요. 엔진 부분을 열었습니다. 실장님, 벤츠 디젤 엔진은 정말 조용하기로 유명하잖아요.
네. 상당히 되게 조용하죠.
네.
네.
이게 씨씨는 몇 씨씨예요?
삼천 씨씨입니다.
와, 이 큰 차인데 삼십 씨씨.
네.
연비는?
연비는요, 구 점 육 킬로미터이고요. 이백오십팔 마력이에요. 육십삼 점 이 토크입니다. 구 단 자동 변속기고요.
네.
가속 시간은 칠 점 팔 초예요.
아, 사만밖에 안 뛰어서 그런지 몰라도 차는 정말 새 차 같네요.
정말 새 차 같고요. 이 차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입니다.
네.
예, 단순 교환도 없습니다.
용도 이력도 전혀 없어요. 개인이 탔던 분이에요.
자, 실내에 탔습니다. 일단은 담배 안 피셨고요. 너무 깨끗하고 앞에 모양은 벤츠 에스유브이의 전형적인 모양을 그냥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돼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실내 공간이 상당히 넓다는 거, 그리고 이 차의 장점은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앞에 부분도 좋겠지만 이 열과 삼 열이 넉넉하다는 거일 것 같아요. 그리고 옵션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일 번, 이 번, 삼 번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다는 거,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컵 홀더가 on과 냉이 된다는 거, 차체를 살짝 올릴 수 있는, 이게 이제 오프로드 차량이다 보니까 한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올리고 내릴 수 있다는 거, 컴포트, 스포츠, individual, 그 다음에 빙판길이라든지 진흙에서 탈 수 있는 버튼이 되어 있다는 거. 개인적으로 요거는 디지털로 좀 해놨으면 어땠을까, 그게 조금 아쉬운 점? 그런 거 좀 아쉬운 점인 것 같아요. 열선과 통풍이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보시면 비상등 되어 있다는 거, 오토 스탑 기능 되어 있어요. 차량을 누르면 예, 이렇게 다이나믹 삼백육십 도 카메라, around view 한번 볼까요?
네.
네, around view, 예, 이렇게 around view, 네, around view.
차는
큰 차들은 이제 아무래도 있으면 굉장히 좋죠. 선루프 한번 열어볼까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앞에는 이제 개방이 되는데 뒤에까지는 안 되고요. 실장님 뒤에는 어떠세요?
머리를 이렇게 기대고 이렇게 앉았을 때 진짜 편안해요. 그러니까 장거리 여행 가기 진짜 좋은 차예요. 그러니까 불편함이 전혀 없고 이대로 자도 될 것 같아요. 두 개의 앞에 모니터가 있고요. 각진 모양 송풍구가 돼 있고요. 열선 버튼 삼 단계 있습니다. 사이사이 송풍구가 돼 있고요. 약간 간지나게 ambient light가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여기도 되어 있고, 그러니까 되게 심플해요. 무릎 공간도 상당히 넓고 옆에 있는 공간은 엄청나게 넓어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 지엘에스 삼오공 디 차량을 보셨는데요. 실장님, 이 차의 장점은 뭘까요?
네. 이 차의 큰 장점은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용도 이력 전혀 없고요.
네.
우선 신차가 대비해서 감가가 사천만 원 이상이 됐던 거예요.
삼만 킬로미터 뛰었는데 차 상태는 상당히 새 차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최상급이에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요, 우선 사륜에다가 칠 인승이라는 거.
네. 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은 차는 아니잖아요.
네.
아마 뭐 인터넷이나 다른 유튜브 비교해 보셔도 아마 이만한 가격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요, 연비가 네. 개선됐어요.
근데 모노코크 타입이라서 또 연비가 상당히 좋고요.
예, 좋습니다.
큰 차량에 비해서 구 킬로미터 이상?
예, 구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네네네.
뭐 이만 원 됐지 뭐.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 금리보다 더 저렴한 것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리스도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